본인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응용할 수 있는 혈자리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먼저 혈해를 한번 살펴보면요. 혈해라고 하는 표현은 말 그대로 피 혈자에다가 바다의 자, 말 그대로 피바다. 그래서 몸에 혈액순환을 시키려고 하면은 꼭 이 피, 좀 표현이 그렇긴 합니다. 아무튼 한자로,
예.
피가 많이 모이는.
한자로 혈, 예, 피가 많이 모이는. 그래서 혈액순환을 시킬 때는 꼭 우리가 대퇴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듯이 대퇴 아래쪽에 있는 이 혈해 혈자리를 자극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오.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손바닥으로 슬개골을 덮듯이 잡게 되면 엄지손가락이 닿는 부위거든요. 이렇게 자극을 살짝 하면 괜찮은데 강하게 누르면 여기도 혈해가 되게 조금 뻐근한 느낌이 듭니다.
아파요.
아. 그래서 여기를 자극을 해주는 게 이 대퇴 근육의 그 기시점을 자극을 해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던 피가 위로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된다. 그럴 때 꼭 이 혈해혈을 본인 스스로 하시던지 사이가 아직까지 좋다고 하시면 남편분한테 해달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리 부었을 때도 좋겠어요?
어, 다리 부었을 때도 도움이 되죠. 그 두 번째는 어디냐면 삼음교라고 하는데요. 어디냐면 이제 발목 기준으로 했을 때 발목에서 대략 한 삼 센티미터 안쪽입니다.
그러니까 복숭아 뼈에서요.
그렇죠. 복숭아뼈 안쪽 편에서 위로 삼 센티미터인데요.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앞쪽은 정강이뼈가 이렇게 쭉 내려가고 뒤쪽은 근육이라 이 두 가지가 나뉩니다.
예.
그래서 뼈 따라서 쭉 내려가는 이 시점에 이 복숭아뼈로부터 한 삼 센티미터 위쪽, 여기를 이제 삼음교라고 하는데요. 음. 말 그대로 세 가지 음경락이 지나치는 교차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한의원에서 골반이랑 혈액순환, 자궁이 안 좋을 때 이 삼음교라는 혈자리에 침 치료를 하거든요. 평상시에 여기에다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극을 해주시게 되면 여성들의, 특히 남성들도 마찬가지고 이 골반, 자궁, 전립선 쪽에 혈액순환을 하는데 도움이 굉장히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눌렀을 때 좀 뻐근한 분들이 있으시게 되면 골반 주변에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럴 때 조금 더 이렇게 꾸준하게 눌러주시면 또 다른 날 눌렀을 때는 아프지 않게 되면 그만큼 혈액순환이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혈액순환에 효과적인 혈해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삼음교를 누르면 골반, 자궁, 전립선을 중심으로 전신 혈액순환에 효과적.